아닙니다. 어. 아. 방마대로 쭉 돼 있고요. 계단으로 이렇게 쭉 올라와서 사진도 찍으셔도 무방합니다. 예, 방은 계시다가 저분도 뒤에서 덤프트럭이 박아하고 왼쪽 눈이 실명되셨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대부분 창피하셔갖고 선글라스 많이 끼고 계시고 지금 안구 이식하셨는데 왼쪽 눈은 거의 안 보이시는 상태예요. 잠시만 일로 오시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태국 역사상 봤을 때요, 육십 년 장기 집권한 태국 왕족이 없습니다.
이걸 어, 이걸 어떻게 했지 이게?
캄보디아에도 괜찮습니다.
뭘 씌운 거요? 그랬어요?
ไกด์ชมเสร็จเรียบร้อยแล้ว หรือไกด์จะถ่ายรูปไงเดินออกก็ได้ หรือว่าเรียกรถกอล์ฟก็ได้นะ
여기도는 여기도는 그냥 아니
처음에서
올라가고 많이
아까 전에 이렇거든요.
예, 예.
ลงข้างล่างก็ได้นะ ดูข้างล่างได้ นู่นลงบันไดด้านนู้น
라마 짜끄리 왕, 짜끄리 왕조의 라마 구세이십니다. 예, 푸미폰 아두나테 국왕님.
수미퐁이라고 하네.
아, 예, 예. 육십 주년 행사 때, 왜냐면 왕족 중에서도 거장이시기 때문에 육십 년을 하신 분이 없으시기 때문에 뭐 전 세계 왕족들이 다 오셨죠.
네. 아, 저기 있... 금장형택이라는, 그쵸? 유럽 상해. 그죠? 우리나라로 말하면 하림이라는 회사랑 버금갈 정도의 회사가 지금 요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왕족을 사랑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국왕님한테 어떻게 보면 선물 아닌 선물을 자기가 이 운영 시스템을 하고 있지만 요거를 만들어서 국왕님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